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얼마 전만 해도 날이 더워서 고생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날이 많이 시원해졌죠. 9월까지만 해도 종종 틀었던 에어컨을 안 튼 지도 이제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은데요. 날씨가 시원해진 만큼 자연스럽게 창문과 방문을 열어놓고 환기하는 일이 잦아질 것 같습니다. 이 방문과 창문을 전부 열어놓고 환기를 하다 보면 이제 밖에서 들어오는 바람 때문에 문이 이렇게 세게 꽝 하고 닫히는 경우 많이 겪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집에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분들은 특별히 더 신경 쓰이고 걱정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집에서 어린아이가 이제 방문 틈에 손이 끼어서 다치는 사고가 연평균 1000건이 넘어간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꽤 많죠. 그래서 지난 봄에는 방문이 바람에 저절로 닫히는 것을 방지해주는 제품들, 그 중에서도 문에다가 구멍을 따로 뚫지 않아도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는 방문용 말굽 제품들을 소개해드렸었는데, 혹시 붙이는 말굽 종류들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우측 상단에 나오는 카드를 눌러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방문이랑 창문을 다 열어놓고 환기를 자주 하게 되는 시즌이 왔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방문이 바람에 저절로 닫히지 않게 고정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는 설치가 쉽고 기능이 신박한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니트리 도어 스토퍼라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은 문 뒤쪽에 문 열리는 방향으로 설치를 해주는 제품인데, 자, 이렇게 문에다 붙이고 나머지 한쪽 면 이 반대편을 이제 문 맞닿는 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요. 기본적으로 이런 자석 스토퍼 같은 스타일의 제품들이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스탠으로 되어 있는 이런 제품도 있었는데, 이 제품의 문제는 스토퍼의 본체하고 이 아대 부분을 전부 다 피스를 박아서 설치하는 방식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 미니트리 자석 스토퍼는 제품 본체도 그렇고 아대 부분도 그렇고 전부 다 양면 접착 스티커 방식으로 붙일 수 있게 돼 있어서 아주 간편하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일단 접착할 부분, 이 문 쪽도 그렇고 반대쪽도 그렇고 먼지나 이물질이 없게 닦아서 말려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스토퍼 본체 이영지 부분을 잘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본체랑 아대 부분을 자 이렇게 부착시켜 두면은 자 이제 설치 준비는 끝난 겁니다. 자, 일단 적당한 위치에 이 스토퍼 본체를 먼저 붙여주시는데, 저는 지금 본체 쪽이 문에 붙도록 저는 이렇게 설치를 할 건데, 여러분들은 취향에 따라서 본체를 벽 쪽으로 하고 이 아대를 문 쪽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자 이렇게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 쪽에 설치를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아대 부분 벽에 똑바로 붙도록 각도를 잘 맞춰주신 다음에 그대로 가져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나서 바로 사용을 하셔도 되기는 하는데, 이 접착 테이프의 특성상 붙여놓고 한 두세 시간 정도 사용하지 말고 그대로 두셨다가 완벽하게 접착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그때부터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용하실 때는 이제 문이 강하게 열리면은 스토퍼 역할을 해서 벽이 손상되는 거 아니면 이 문의 손잡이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열어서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는 바람이 부는 정도로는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손으로 강하게 잡아서 당기게 되면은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방금 보여드린 이 미니트리 자석 스토퍼 같은 경우에 소비자가가 4,500원으로 꽤 저렴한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스토퍼와 말굽의 기능을 동시에 해주면서 스토퍼와 말굽을 별도로 구매하는 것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고요. 설치 후 방문에다가 이 스토퍼를 달았다는 게 눈에 확 띄기는 하지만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크게 거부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미니트리 자석 스토퍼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이 말굽과 스토퍼의 기능을 동시에 한 방에 해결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자리를 옮겨서 또 다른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소를 옮겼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노쿵 자석 경첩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경첩이라고 돼 있고 이렇게 피스 구멍도 보여서 아, 이거 피스 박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아니고요. 충분히 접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이 제품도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설치를 할 때 처음에 여기 자석하고 날개, 짧은 날개가 이 자석에 가서 붙으면서 문을 고정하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처음에는 이 경첩이 움직이지 않도록 가운데 이렇게 뺄 수 있는 블럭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절대로 이거 설치하기 전까지는 이걸 빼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블럭을 설치하기 전에 제거를 하시면은 이 날개를 잘못 움직여서 이 자석이랑 딱 붙어버리면은 잘못하다가 손을 다치실 수가 있어요. 이 자석이 엄청 강력하거든요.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마무리될 때까지는 이렇게 해두시고, 일단 설치는 접착 테이프의 이형지를 전부 제거해서 설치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 설치를 시작하기 전에 방문 경첩이 이지 경첩이랑 그냥 일반 나비형 경첩 이렇게 두 가지 경첩이 있는데, 요즘에는 이 나비형 경첩은 잘 사용이 되지가 않고 거의 대부분 이지 경첩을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도 이지 경첩 전용이라는 거, 요거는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비 경첩용 제품도 있기는 한데 그 제품은 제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형지를 제거를 하고요. 문을 이렇게 반 정도만 살짝 열어주시고, 이지 경첩 맨 위에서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이지 경첩 있죠? 이지 경첩 바로 위에다가 걸쳐서 설치를 해줄 겁니다. 자, 이 위치 맞추고 문을 그냥 닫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로 사용하셔도 문제가 없기는 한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강력 접착 테이프의 특성상 한 두세 시간 정도 문을 닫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만히 유지를 하셨다가 그 이후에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튼튼하게 부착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이제 접착제가 단단하게 붙을 시간을 좀 준 상태고요. 자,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그 블럭 제거하고 이제 제품 성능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럭, 자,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이제 문을 열면은 자석이 딱 붙죠? 붙은 상태에서 바람이 어느 정도 부는 정도로는 자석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문이 살짝 휘청휘청거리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사람 손으로 했을 때는 쉽게 떨어지지만 바람이 부는 정도로는 떨어지지 않게 단단하게 붙어 있게 돼요. 자, 이제 당겨 주시면은 자석이 떨어지면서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노쿵 자석 경첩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는 양면 접착 테이프로만 설치를 하셔도 충분히 제 기능을 할 수 있기는 한데, 불안하다, 떨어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경첩 이 틀 단면 쪽에 피스 구멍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피스로 고정을 해서 간단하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노쿵 자석 경첩 굉장히 설치가 쉽기는 한데 좀 아쉬운 부분은 가격입니다. 소비자가가 35,000원인데요. 가격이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문에 추가로 뭔가를 달아놨다는 티가 별로 나지를 않아서 인테리어적으로는 가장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노쿵 자석 경첩은 바람 때문에 저절로 닫히는 문을 잘 잡아주면서도 설치를 한 듯 안 한 듯 깔끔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바람 때문에 저절로 닫히는 방문을 꽉 잡아줄 수 있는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요 근래에 이제 창문이나 방문 같은 거 다 열어놓고서 환기를 하다가 바람 때문에 방문이 저절로 꽝 하고 닫히는 경험 해보신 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 골라서 한번 직접 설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